안녕하세요. 안녕 마이니트의 지선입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2주 동안 뜨게 했던 것들 그리고 산 것들 가져와 봤어요. 제가 첫 번째로 가져온 FO는 로즈레이스가디건 마이 사이즈입니다. 드디어 완성을 했어요. 이게 이 도안은 유월의 솔의 르네님이 만드신 도안이고요. 이 로즈 레이스 가디건이 풀오버로도 있고 가디건으로도 아이들용이 있었는데 그게 이제 성인용으로 나오면서 처음으로 도안 구매를 했습니다. 르네님 거를. 근데 일본식 도안으로 써 있어서 조금 걱정을 했는데 엄청 친절한 일본식 도안이었고요. 그리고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앞판, 뒷판, 소매를 다 따로 떠서 이어야 되는 그런 가디건이어서 조금 걱정을 하면서 시작을 했어요. 저는 인형 옷으로는 이렇게 따로따로 떠서 이어서 입혀본 적이 있지만 사람 옷으로는 처음이거든요. 그래서 안 해본 거를 해본다는 그런 도전 이런 것도 있었고 패턴이 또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구매를 했고, 그리고 또 르네님이 함뜨를 모집하신다고 해서 또 함뜨 해야지 좀 열심히 뜨게 되잖아요. 도안을 사놓는 것도 많고 뜰 실도 많지만 함뜨를 해야 약간의 강제성이 부과가 돼서 좀 편하게 조금 더 열심히 뜨게 되는 것 같아서 함뜨방에도 참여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저께 완성을 하고 어제 세탁을 맡기고 지금 방금 세탁소에서 온 되게 따끈따끈한 편물이에요. 실은 스텔라 4합에다가 하나를 더 섞어서 5합으로 떴고요. 바늘은 4.5mm로 떴고, 제가 5합으로 뜬 이유는 4합으로 게이지를 냈어요. 그랬을 때 편물이나 이런 레이스 모양은 예뻤는데 사이즈가 되게 조금씩 부족한 거예요. 그래서 작으면 못 입겠다 싶어서, 이 도안은 S랑 M 사이즈만 있거든요. 만약에 라지 사이즈가 있었으면 그냥 4합으로 라지 사이즈를 떴을 건데 사이즈가 조금 조금씩 모자라서 그냥 한 합을 더 섞어서, 그렇다고 2합짜리를 섞어서 더 큰 바늘로 뜨면 이건 좀 너무 퍼질 것 같고, 그래서 지금 5합으로 4mm로 떴습니다. 이 가디건 하나 뜨는데 거의 한 콘을 다 썼고요.
그 김에 말씀드리는 스텔라의 콘사 중량은 45g입니다. 이걸 재볼 수 있어서 좀 흐뭇했어요. 그리고 제가 산 색깔은 웜 화이트였는데 이게 완전 화이트도 아니고 크림색이 도는 화이트여서 조금 고급진 그런 느낌이 나기도 하고, 그리고 이 옷의 원작 실에 사용된 그런 모헤어감에 뿜뿜한 여리여리한 그런 느낌은 없지만 저는 그런 것보다 여리여리랑은 좀 거리가 멀어서 편하게 입을 수 있고 그렇게 막 스커트에만 입고 이럴 그런 가디건을 원하지 않았기 때문에 스텔라로 뜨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이거 스텔라를 뜨고 제 주먹만큼 정도의 사이즈의 실이 남았는데 남은 실을 재보진 않았고 이 가디건의 총 무게는 재봤어요. 쟀을 때 368g이었거든요. M 사이즈로 떴을 때. 근데 제가 나중에 이따가 또 얘기를 하겠지만 드라이를 하면 세탁하는 그 과정에서 먼지들이 빠져나간다고 그렇게 들었거든요. 세탁소 아저씨한테. 그래서 무게를 재보고 드라이를 맡긴 후에 무게를 한번 재봐야 되겠다 싶어서 가기 전 무게가 368g이었고 오늘 오자마자 무게를 쟀는데 거의 10g이 빠졌어요. 359에서 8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그렇게 먼지들이 많이 빠져나가나 봐요. 근데 이제 드라이를 하고 왔더니 편물이 이렇게 약간 세탁 전에는 광택이 돌고 되게 차름했다면 드라이를 맡기고 온 이후의 편물들은 좀 부드러워요. 그리고 기모감이 많이 살아났고, 그리고 좀 신기한 건 제가 이 옷을 따로따로 뜨니까 입어보지를 못하잖아요. 그래서 중간에 앞판 뜨고 대보고 뒷판 뜨고 대보고 이랬을 때 실이 되게 처지는 느낌이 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소매를 먼저 떴지만 앞판하고 뒷판 이은 다음에 어깨에 조끼처럼 걸쳐봤는데 길이가 엄청 축축 늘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 옷을 과연 내가 입을 수 있을 것인가, 너무 길어지고 그리고 상대적으로 또 폭은 이렇게 좁아져가지고 그래서 작고 길어져서 못 입는 게 아닌가 했는데 드라이를 하고 오니까 그렇게 처지는 느낌이 없어지고 전체적으로 좀 가벼워진 느낌이에요. 좀 가벼워진 느낌이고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는 처지는 그런 느낌은 없어졌고요. 그래서 좀 신기해서 집에서 세탁을 원래 했었는데 요즘 드라이를 몇 번 맡겨봤더니 너무 편물이 약간 드라마틱하게 변한 것도 있고 너무 좋게 오는 거예요. 그래서 드라이 맡기는 걸 너무 좋아하게 될 것 같아요. <laughs> 집에서 제가 하는 세탁을 제가 못 믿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옷은 다 따로따로 떠서 입는 그런 옷이었고요. 이렇게 막 메리야스 이끼 엄청 패턴 안 깨지고 잘 나왔고, 저 어깨선도 처음 이어봤는데 너무 예쁘게 잘 나온 거예요. 그래서 혼자 막 엄청 자랑하고 싶고 <laughs> 막 그랬어요. 그리고 고무단 뜨는 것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 고무단 마감이 이렇게 예쁠 일이냐며 볼록볼록 해지는 이런 마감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그리고 이제 이 원작 작가님이신 르네님이 올린 사진에는 흰색에는 금속 단추가 달려있고요. 그 다음에 핑크색에는 보석 단추가 달려있었는데 저는 보석 단추를 별로 좋아하지 않거든요. 무겁기도 하고 단추가 무거운데 달려있으면 이렇게 밑으로 기울잖아요. 그것도 별로 안 좋아하고 단추 구멍 사이에 실들인데 여기 낄까봐 그것도 별로 안 좋아하고 그랬었는데, 이게 요새 모드티도 보석 단추를 많이 달고 여기 가디건에도 보석 단추를 자꾸 다는 걸 보니까 또 예뻐 보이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어떤 단추를 할까 고민하다가 일단 단추를 사봤습니다. 이거는 르네님이 단 단추는 아닌데 예쁘죠? 반짝반짝. 생각보다 무겁지 않았어요. 단추가. 저는 무거울까봐가 이제 1번 걱정이었고, 그 다음 걱정이 이제 이 옆부분이 너무 까칠까칠할까봐 그게 걱정이었는데 다 그런 건 없었고요. 저는 이거는 18mm짜리로 구매했고 무게를 재보니까 6개에 한 17g, 18g 정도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달아보면 또 예쁜 거예요. 그래서 고민 중인데 그 흰색 실, 르네님이 쓰셨던 흰색 실의 원작 단추는 요거예요. 금속 단추. 제가 이거를 처음부터 염두에 두고 실을 고른 것도 있는데 이 단추를 사기 전에 제일 걱정했던 부분은 이 안쪽 부분이 너무 하얄까봐, 여기가 너무 하얀데 제가 갖고 있는 실은 크림색이 도는 실이라서 너무 이질감 있을까봐 그게 또 걱정이 되긴 했었는데, 너무 잘 맞아요. 찰떡같이. 얘도 약간 앤틱한 색? 그래서 너무 하얗지 않아요. 크림색인데 무늬가 없는 건 아니고 이렇게 약간 빗금 무늬, 사선 무늬가 조금씩 있고, 이름은 알로이 단추라고 써 있었는데 금속 단추예요. 그래서 얘도 저는 이게 더 가벼울 거라 생각했는데 얘랑 무게 차이가 없어요. 얘도 6개 똑같이 재보니까 17, 18 왔다 갔다 해요. 그람수는. 그래서 제가 지금 거의 마음은 기울었지만 저는 캐주얼한 옷차림을 좋아하고 샬랄라한 이런 스타일은 아니기 때문에 보석 단추보다는 이 금속 단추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렇지 않나요? 어떨까요? 그래도 보석 단추는 기분상 엄청 예쁠 것 같긴 한데, 그리고 이제 이 단추가 혹시 마음에 안 들 수도 있으니까 사본? 이건 진짜 플라스틱 단추예요. 그래서 가볍기도 엄청 가볍고 여기가 진짜 하얘요. 이런 하얀색일까봐 걱정했거든요. 지금 영상에서는 별 많이 차이는 안 나는데 여기는 진짜 하얀색이고 이거는 약간 패턴이 살짝 있는, 그리고 색깔도 조금 더 크림색에 가까운 그런 단추예요. 그래서 이 단추는 엄청 가벼워요, 진짜. 이거는 가격도 저렴하고 모양이 예뻐서 사긴 했는데 너무 흰색이고 되게 반짝반짝거리거든요. 그래서 이건 어디다 써야 될지 모르겠어요. 언젠가 쓰겠죠? 그래서 이렇게 단추를 구매했고 아직 단추를 달기 전이에요. 단추까지 달고 착샷을 찍을 예정이고, 보석 단추가 생각보다 예뻤고 생각보다 잘 어울린다는, 그렇지만 저는 다른 옷에 쓰겠습니다. 그 가격이 비싸더라고요. 제가 생각했을 때 단추보다. 이게 큐빅들이 들어가니까 그러겠지만 가격 차이가 얘가 3,000원이고 얘가 1,800원인가? 아무튼 거의 가격 차이도 좀 났었고, 이렇게 사서 비교를 해보니까 속도 시원하고 뭐를 해야 될지 확실히 정해지고 그래서 좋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이 도안 순서대로라면 뒷판 뜨고 앞판 뜨고 그 다음에 소매를 뜨게 차례대로 돼 있는데 저는 그런 거 차례 잘 안 지키는 편이거든요. 다른 거 인형 뜰 때도 그냥 제 마음대로 제가 뜨고 싶은 조각대로 먼저 뜨는 편인데, 지금 이 옷은 소매를 먼저 떴어요. 소매를 먼저 뜬 거는 나중에 뜨기 싫어질까봐 그런 이유도 있지만 이 패턴이 한번 틀리면 수정을 하려면 너무 뒷판은 코스가 이렇게 많은데 이거를 다 수정을 하면 만약에 풀어야 될 경우에 너무 많이 왔다 갔다 해야 될 것 같아서 소매일 때 좀 패턴을 익혀보고자 소매를 먼저 시작했는데 그건 잘한 것 같아요. 되게 습관적으로 바늘 비우기를 하고 습관적으로 패턴을 읽다가 까먹고 잠깐 다른 생각하고 이래서 틀리는 게 되게 많았거든요. 근데 소매 부분은 이렇게 안쪽에 들어간 부분이었을 경우에 바늘 비우기 했으면 그냥 같이 모아뜨기도 하고 <laughs> 코가 없어졌으면 하나 만들기도 하고 그랬는데 그렇게 떠놓고 뒷판 뜨고 앞판을 뜨니까 패턴이 이어지는 과정을 보게 돼서 그래도 눈에 잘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좀 만족스럽습니다. 아무튼 예뻐요. 너무 예뻐요. 그리고 원작실로 뜬 건 더 예쁘고 모헤어 뿜뿜한 사진들 그런 거 보면 되게 모헤어로도 다시 떠보고 싶은데 아직까지는 제 옷이 제일 제 눈에는 예쁩니다. <laughs> 그리고 스텔라 실은 이 실이 소이빈 40%, 슈퍼질롱 40%, 실크 20%로 함유돼 있거든요. 이런 실 좀 처음 써봐가지고 이 실을 처음 써봐서 뜰 때 혹시나 안 어울릴까봐 그건 또 걱정했었는데 생각보다 잘 어울려서, 그리고 구멍들도 잘 보이고 패턴이 잘 살아 보여서 마음에 들고, 스텔라 실로 떴을 때 그냥 메리야스를 뜨면 편물이 돈다고 했던 분들도 계셨거든요. 그래서 지금 패턴을 잇는 그런 옷을 뜬 거를 잘한 거라고 생각하고, 또 따로따로 떠서 입기를 잘한 거라고 생각하고, 아무튼 뿌듯한 그런 가디건이었습니다. 제 첫 번째 FO예요. 제 두 번째 FO는 이미 인스타에 너무 많이 징징거려서 보신 분들이 많으실 수도 있는데, 이거는 유튜브에 로로오니꼬님이 올려주신 이지 슬립 오버 조끼였어요. 바늘은 6.5mm로 떴고요. 게이지 맞추느라고. 그리고 저 이거 거의 3일 만에 다 떴거든요. 지지난주 주말쯤에 남편이 애들을 데리고 시댁에 1박 2일을 갔었어요. 그래서 가기 전날부터 너무 신나가지고 그때부터 코 잡아서 진짜 1박 2일 신나게 뜨고 그 다음날 마무리했던 그런 조끼입니다.
이해하시죠? 제 마음. 그랬는데 다 뜨고 그 다음에 입어보기 전, 세탁 전까지는 진짜 너무 흐뭇했어요. 세탁 전에 입어봤을 때도 핏도 제가 생각했을 정도의 핏, 오버핏으로 예쁘게 나왔고 마음에 들어서 엄청 신나게 세탁을 하는데 글쎄 이렇게 실 먼지가 많이 나오는 실을 처음 봤어요. 저는 정말 헹궈도 헹궈도 계속 그 실에 이렇게 손 비비면 나오는 실 뭉치들, 털복숭이들, 그렇게 해서 정말 거짓말 좀 못해서 100번은 헹궜을 거예요. 근데도 실이 정말 끊임없이 나와서 어이가 없어서 사진도 찍고 동영상도 찍어놨는데 혹시 마르면 괜찮아질까 싶어서 이제 겨우 짜서 건조를 시켜보고 그 다음에 입어봤는데 완전히 일부러 흰 옷에 입긴 했어요. 완전히 흰 옷이 털복숭이가 된 거예요. 진짜 그 사진을 제가 올리겠지만 사진에 보시는 것보다 훨씬 더 제 눈으로 봤을 때는 더 심했거든요. 그래서 정말 흰 옷이 털이 부숭부숭 난 그런 옷이 돼서 아, 이 옷 진짜 버려야 되겠다. 이렇게 됐다가는 다른 옷들도 다 못 입고 그러겠다 싶은 찰나에 인스타에 이제 어떤 분께서 그래도 지금이라도 드라이를 한번 맡겨보는 게 어떻겠냐 싶어서 하셔가지고 제가 이제 세탁소에 가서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이런 실들이 있다면서 세탁소 아저씨가 집에서 세탁을 하면 이제 아까 제가 저 가디건도 말씀드렸지만 이 털 뭉치들이 빨려 나가지는 않는데 드라이를 하면 그게 약간 빠져나간다고 하더라고요. 어떻게 그렇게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아저씨가 그러셨어요. 그래서 드라이를 하면 좀 더 나아지고 100% 나아지진 않지만 조금 나아질 거고, 아저씨의 해결 방법은 이너를 색깔을 맞춰서 입으라고 하시는 거였어요. 이거 안에 입을 때 이런 계통의 어두운 색을 옷을 입어라. 그게 아저씨의 해결 방법이었어요. 저는 밝은 색에 입고 싶은데 말이죠. 그래서 이것도 세탁소에 맡겨놓고 받아왔는데 집에 와서 입어보진 않고 흰 옷을 대봤는데 털이 또 빠져요. 근데 그 전에 그냥 집에서 세탁해서 빠진 것만큼 빠지진 않고요. 그래도 눈으로 보여요. 흰 옷에 묻은 게 눈으로 보이고, 제가 혹시 몰라서 돌돌이로 이렇게 밀어보거든요. 밀어봤거든요. 안쪽 부분만 한번 밀어볼게요. 근데 원래 이 정도 실은 빠질까요? 이렇게?
이거보다 더 많이 빠져요. 흰옷에는 이 정도 붙나 봐요. 그래서 이 옷은 진짜 못 입을 것 같아요. 이 옷을 같이 입었던 이너를 세탁기에 돌리면 세탁기 안에서 또 다른 옷들까지 다 난리가 나겠죠? 아이고, 어두운 색끼리 그냥 입고 빨고 입고 빨고 그래야 되나요? 아무튼 이거보다 훨씬 훨씬 더 많이 빠졌고요. 드라이 맡기기 전에는. 그래도 지금 이게 되게 많이 양호해진 건데 이 디자인 진짜 마음에 들거든요. 여유 있게 넉넉한 핏이고 여기 암홀 부분이 길어요. 그래서 활동도 자유롭고 암홀 부분이 긴 대신에 또 몸통은 크롭 길이에요. 살짝. 크롭 길이고 그리고 앞뒤판 이렇게 단 차이가 있고 그래서 또 예쁘고 되게 심플한 디자인인데 곳곳에 마음에 드는 포인트들이 있어서 저 이거 되게 마음에 드는 조끼였거든요. 다들 그렇게 이제 하시겠지만 마음에 들어서 뜨겠지만 다 마음에 들었는데 실이 마음에 안 들어요. 그래서 인스타에서 또 계속 징징거렸을 때 한 분이, 임치님 한 분이 그거 게이지 냈을 때도 그랬냐고 어떡하냐고 위로해 주셨는데 제가 게이지는 냈는데 세탁을 안 했어요. 그냥 큰 바늘로 저는 떴으니까 6.5mm 떴으니까 작아져도 커져도 얼추 입을 수 있겠다 싶으니까 그냥 게이지만 내보고 그리고 세탁을 안 한 거죠. 이 세탁이 안 한 게 문제였죠. 게이지도 아마 엄청 많이 털이 빠졌을 건데 그래서 또 큰 교훈을 하나 얻었습니다. 이 차콜색 실이 제가 특가로 산 실인데 10,000원 주고 샀거든요. 근데 이 실을 풀오버나 이런 패턴 있는 거를 안 뜨기를 정말 얼마나 잘한 건지, 제 3일 시간만 버린 게 얼마나 다행인 건지 그걸 위로 삼아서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조끼는 진짜 떠놓고 못 입겠죠? 이렇게 된 거를 <laughs> 어떻게 입을까요? 너무 아까워요. 그리고 드라이를 맡겼더니 진짜 기모감 완전 뿜뿜이에요. 이 실이 그냥 울 100% 이런 실이었었던 것 같은데 저는 실을 잘 모르니까 그냥 예쁜 색깔이고 특가였고 울이었고 그래서 샀거든요. 그래서 정말 게이지도 내고 세탁도 꼭 필히 해봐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제 세 번째 FO이자 요즘 뜨고 있는 것들입니다. 짠!
이거 소니아님 영상 보고 만들고 있었는데요. 진짜 재밌어요. 그래서 이렇게 자꾸 늘어나고 있는데 이게 뭐가 재밌냐면 색깔 조합하는 게 너무 재밌더라고요. 제가 처음 뜬 실이 그냥 보카시 실이었거든요. 이렇게 보카시 실 6합으로 떴는데 이 실로 떴을 때만 해도 아, 이 실이 좀 겨울이랑 잘 어울리겠네 싶어서 떴는데 그 다음 실을 램술 3합에다가 모헤어를 섞었는데 이 실이 또 너무 예쁜 거예요. 이렇게 만들었더니. 그리고 모헤어를 섞으니까 바늘 호수는 그대로라도 합수를 줄이고 좀 가볍고, 그래서 이게 너무 예뻐지니까 점점 집에 있는 실들을 다 꺼내서 조합을 해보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얘는 약간 조리퐁 같은 느낌이에요. 흰색 모헤어는 아니고 이거 서비스로 받았던 실인데 그 실에다가 베이지색이랑 흰색 실, 무슨 실인지 잘 모르는 집에 있는 자투리 실들 다 섞어서 이렇게 떠놓고 나니까 되게 베이직한데 또 이렇게 톡톡 하나씩 보이는 조리퐁 같은 느낌이 있어가지고 이것도 너무 예쁘고, 그 다음에 너무 이걸 한 7cm, 8cm로 만들다 보니까 저는 이렇게 거추장스럽게 못할 것 같아서 이렇게 그냥 작게 할 수 있게, 그래서 얘는 한 5cm, 4cm 이 정도만 떴었나? 되게 조금 뜨고 마무리를 바로 해버렸고, 얘는 민트노랑이에요. 민트노랑 섞인 보카시실. 그래서 작게 하니까 머리에 하기도 또 간단하고 이것도 예쁘고, 그래서 그러면 다른 건 무슨 색으로 해볼까 무슨 색으로 해볼까 하다가 자꾸 이렇게 늘어나는 거예요. 지금 제가 총 7개를 떴거든요. 얘도 있고, 얘는 메리아스 잇기를 했는데, 키치너 스티치를 했는데 색깔은 예쁜데 손이 많이 가잖아요. 돗바늘로 마무리를 하다 보면. 근데 소니아님 영상에서 하는 거는 진짜 코바늘로 다 마무리를 해버리니까 너무 편하고, 얘는 핑크색, 흰색 실에 링구사. 그래서 전 링구사도 별로 좋아하는 편이 아니었는데 지금 이거 곱창밴드를 뜨다 보니까 이런 좀 특수사나 특이한 실들이 하나 들어감으로써 너무 예뻐지는 거예요. 얘도 지금 이렇게 톡톡 박힌 이런 좀 특수실? 링구사인데 색깔이 변하는 링구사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실들 조합하는 재미?
그리고 금방 끝나는 재미, 그리고 잠깐 잠깐씩 쉬는 타임에 이렇게 하나씩, 이런 거는 진짜 금방 뜨거든요. 자꾸 조금만 더 뜨면은 금방 마무리니까. 너무 재밌게 잘 뜨고 있어요. 저는 이거 뜰 때 니트프로 데님 쇼팁으로 다 뜨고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신나게 뜨고 있고 너무 재밌게 뜨고 있어서 블로그에도 소개하고 인스타에도 올리고 계속 그러고 있었어요. 그래서 몇 개 더 만들어서 다음에 친구 집에 갈 때 풀기로 했어요. 친구들 주려고. 너무 예뻐요. 예쁘죠? 이게 이마트에서 파는 심플 무팁 머리끈이거든요. 이게 끝이 보통 여기 부분이 금속 부분으로 이렇게 꽉 눌려 있어가지고 이 부분만 늘어나거나 아니면은 여기만 이렇게 단단하잖아요. 근데 얘는 그게 없이 그냥 고무줄로만 본딩이 돼 있어가지고 편하기도 하고, 제가 며칠 동안 써봤는데 괜찮더라고요. 어떤 블로그 이웃님은 고무줄이 금방 늘어나서 못 쓰게 되셨다고 하는데, 그래서 제가 이거 추천해드렸어요. 이마트에서 한번 찾아보세요. 이렇게만 하면 서운할 것 같아서 또 제가 실을 샀지요. 저는 진짜 실을 잘 안 사는 편인데, 이렇게 말하면 안 믿으시겠지만 잘 많이 안 사는 편이에요. 근데 뭐에 하나 꽂히면 사야 되는데, 꽂혔을 때가 폭스실이나 라쿤실에 관심이 많았었는데, 관심이 많다기보다는 좀 관심이 생겼었는데, 딱 제가 블로그를 살펴보고 있을 때 비바진님이 폭스실을 올리기 시작했고, 그냥 홀랑 거기에 넘어가서 폭스실을 샀습니다. 이거는 폭스실 무려 70%, 폭스가 70%인 실이고요. 진짜 폭스 같아요. 여기 끝에 보이실까요? 여기 이 실이 이만큼 있으면 이 끝에 검은 부분도 이렇게 있어요. 폭스실 관리가 좀 어려울 것 같긴 한데 일단 너무 궁금해서 사봤어요. 좀 비싸요. <laughs> 이게 몇 그램이었나? 4개로 소분했는데 100g이 넘었거든요. 한 콘당. 여기 이렇게 까만 실들이 있어요. 근데 부드러운 건 잘 아직 모르겠고 편모를 안 떠봐서 이 털들이 좀 까칠까칠하지 않을까 싶어서 조금 걱정이긴 한데, 일단 색깔은 오트밀 색이고요.
비바진님 블로그보다 블로그에서의 사진이 조금 더 밝아요. 근데 제가 영상을 찍어보니까 조금 밝게 나오네요, 실제보다. 그래서 그 점을 감안하고 샀어야 되는 게 아닌가 싶기는 해요. 저는 조금 더 밝은 오트밀을 생각했는데 그냥 정직한 약간 피부톤에 가까운 오트밀? 좀 밝은 피부톤에 가까운 오트밀 색이에요. 얘는 4콘으로 소분을 해달라고 부탁해서 4콘으로 받았고요. 좀 비싼 실이에요. 제가 산 실 중에서 저는 콘사 샀을 때는 보통 2, 3만원대에서 샀는데 얘는 4만원이에요. 그래서 계속 살까 말까 살까 말까 계속 고민하다가 언젠가는 폭스나 라쿤실을 이 가격에 또 사겠구나 싶어서 그냥 샀습니다. <laughs> 색깔이 괜찮은 색깔이 나왔을 때. 그리고 이런 끝에 부분은 조금 감거나 이러면서 부풀려지잖아요. 여기 감긴 실보다. 근데 되게 부피감이 생기는 거 보니까 세탁 후에 포근해질 그런 실인 것 같아요. 예쁩니다. 지금 봤을 때는. 그리고 제 색깔 취향을 아시겠지만 블루 멜란지 실입니다. 이 블루 멜란지 실은 울 55%, 밤부얀 40%, 캐시미어 5% 이렇게 돼 있는 실인데 멜란지 느낌이 많지는 않고요. 약간 희끗희끗한 청바지 느낌? 살짝 그런 실이에요. 이 실은 뱀부가 들어가서 좀 특이해서 사봤는데 저는 뱀부가 들어가면 되게 매끈매끈할 줄 알았거든요. 뱀부 실들이 대부분 이렇게 여름 실들이 많이 나오고 그래서 매끈매끈할 거라 생각을 했는데 그렇진 않고 그냥 울이랑 면이랑 섞인 느낌이에요. 근데 이것도 세탁을 해봐야 알겠죠. 꼭 세탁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얘는 사합에 3.5mm 바늘을 쓰라고 돼 있는데 사합으로 원래 감겨있던 실이어서 지금 어떻게 될지, 세탁이 어떻게 될지 궁금해지고 있어요. 이 부분을 만지면 그냥 부드러운 편이에요. 울실보다 살짝 부드러운 편이고 색깔은 마음에 들고 지금 약간 형광등 때문에 광택이 많이 있어 보이지만 그렇게 많은 광택은 아니에요. 광택이 살짝 있긴 있어요. 그리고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고 같은 실수를 반복한다고 하지요. 저는 또 특가가 떴길래 샀습니다. 이 실들을 사는 김에 이 실이 특가로 올라왔거든요. 이 같은 시점에. 이게 같이 아마 같은 날 올라왔던 것 같아요. 그러면 사야죠. 하늘 아래에 같은 그레이는 없잖아요. 그레이를 좋아하기도 하고 아까 그런 차콜색도 좋아하는데 그레이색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얘는 울 95%에 캐시미어 5% 그리고 얘도 4합으로 감겨 있고요. 3.5mm 쓰라고 돼 있는데 얘도 10,000원 주고 구매했어요. 꼭 게이지를 내고 세탁을 해볼 예정입니다. 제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요. 즐겁게 봐주셨기를 바라고 또 다른 거 많이 떠서 돌아올게요.